화면이 보이네요.
섭.
저 때리지 마시고요.
<laughs> 이런 거 캐는 거 다 잘 먹어야 돼. 뜬 게 어디야? 어? 다시 할까? 그러면은 이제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자. 흙을 다시 캐야 되네. <laughs> 잠깐만.
네, 뭐라고요?
<laughs>
우리 캘 수 있을까 이거?
어? <laughs>
<laughs> 이 아래 건 안 돼? 몇 개 필요한 건데?
아, 오케이.
어,
어, 어디 갔어? 언니 먹었어?
아니?
<laughs>
<laughs> 레전드네? 캐는 거 가자마자 다 부셔버리시네. <laughs>
아, 미치겠네. 하나 정도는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?
잘 해봐. 가보자. 화이팅.
아, 씨. <laughs> 아, 미치겠네.
<laughs> 버려지는
어, 뭐야! <laughs> 야, 어떡해.
원래. <laughs>
와, 어떡해. 나 수박씨랑.
개웃기네. 수박씨랑 같이 떨어진 거야?
야, 이거 어떡하지? 그 돌 많이 캐셨어요?
한번 또. <laughs> 아, 없으시지? 아, 일 빨리 없으셨구나. <laughs>
<laughs> 조졌고. <laughs> 아니, 호박 있다, 호박.
<laughs> 조졌다고 할 수 있죠. 아, 우리가 잃어버린.
<laughs> 야, 이게 한 번씩 회생의 기회를 주네. 물 주는 것도 그렇고.
<laughs>
예.
어디 가세요?
사요나라.
뭔데요? <laughs>
<laughs> 밥 없어, 밥.
아, 돌아가시는 거구나.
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
왜?
언니가 캔 돌 7개를 먹고 갔네. <laughs> 이건 못 봤네.
<laughs> 야, 저기 미쳤는데?
<laughs> 왜? 보자. 와, <laughs> 이제 어떡해?
어떡하냐? <laughs>
와, 저게 <laughs> 저거 헬 게이트 됐네, 저거.
어떡하냐, 저거. <laughs>
와, 심한데? 오, 언니야.
네.
Creeper 파티.
노!
오, 어떡해. 와!
<laughs> 이것이 바로 지옥?
아, 시청해주신. <laughs> 야, 이거 상자가 터지냐.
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, 이거는. <laughs>
와. 아, 시청해주신 <laughs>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네, 1화는 실패로 돌아갔고요. <laughs>
와.
와, 난 이게 1화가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완결이 될 줄 몰랐네.
<laughs> 영영화. <laughs>
와, <laughs> 진짜. 수고했어.
고생했어.
<laughs>
<laughs>